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월 넷째 주 시정뉴스 김민채입니다. 그날의 푸른 꿈 상록수의 내걸다를 주제로 열린 제사십일 회 심훈상록문화제가 나흘간의 일정으로 성황리에 막을 내렸습니다. 특별히 첫날 필경사에서 열린 심훈 선생 추모식에는 독립운동가 여운형, 심훈, 마라톤 손기정 선수의 후손들이 참석해 팔십일 년 만에 선조들의 인연을 되새기며 세 분의 유지를 받들어 후손들이 선양사업에 다같이 노력하자는 데 뜻을 모았습니다.
프로그램을 보고 있을 때였습니다. 천구백삼십육 년 팔월 구일.
한편 올해 심훈문학 대상에는 신경림, 이근배 시인이 수상했으며 고은 시인의 강연과 시민대 합창제 등 주요 행사가 다채롭게 펼쳐졌습니다. 또한 심훈전국 시낭송대회, 당진배를 울려라 당진시민 노래자랑 등 시민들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마련돼 문학축제를 넘어 시민화합축제로 펼쳐졌으며 심훈문학관 전시, 심훈시 깃발전 등 다양한 전시체험 부스도 함께 운영돼 행사장을 찾은 시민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당진 신평면 주민자치위원회가 제십육 회 전국 주민자치박람회 우수사례 공모에서 이 년 연속 주민자치 분야 우수사례로 선정됐습니다. 올해 공모에서 신평면 주민자치위원회는 도심권 축사 갈등을 주민자치로 해결한 사례와 청소년 백인 토론회를 기획해 청소년들을 주민자치의 중심으로 이끌어내는 등 타 지역과 차별화된 실질적 주민자치를 운영해온 점에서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한편 신평면 주민자치위원회는 내달 개최될 예정인 제십육 회 전국주민자치박람회에 충남도와 당진시 대표로 참가해 신평면 주민자치 우수 사례를 전국에 알릴 예정입니다. 올해로 삼 회째를 맞이한 제삼 회 당진시 건강어울림 한마당 행사가 이틀간 당진 문예의 전당 일원에서 다채롭게 열렸습니다. 예스 건강생활 삼육오, 당신을 위한, 당진을 위한 한 걸음이란 주제로 열린 올해 행사는 시민 주도형으로 기획돼 시민 참여 공연 프로그램과 각종 건강 관련 체험 부스 등이 운영됐습니다. 주요 행사로는 마을별 프로그램 발표회와 골든벨 퀴즈대회, 일오삼공 건강축제 등 시민들이 직접 참여한 공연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이 밖에도 컬투와 함께하는 활력 토크를 비롯해 치매 스탠딩 드라마, 청소년 생명사랑 뮤지컬 등이 열려 시민들에게 좋은 호응을 얻었습니다. 당진시가 행정안전부로부터 재해 예방사업에 선정돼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오십칠억여 원을 투입해 당진시 순성면에 위치한 작은 배 소하천에 대한 정비사업에 나섭니다.
신규 지구로 지정된 작은 배 소하천 인근 지역은 집중호우 발생 시 상습적으로 침수돼 영농활동에 많은 피해를 입었던 곳으로 시는 우선 내년에 삼억 이천만 원을 투입해 측량과 토질조사, 소규모 환경영향평가 등 공사에 필요한 사전 절차를 추진하고 이천십구 년 상반기 공사에 돌입할 계획입니다. 당진시가 지속가능한 축산업으로의 방향을 모색하기 위해 관내 축산단체장을 초청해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날 열린 간담회에는 관내 축산업 관련 단체장과 관계자 등 이십여 명이 참석해 현장에서의 애로와 발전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특히 해마다 되풀이되고 있는 고병원성 AI와 구제역 등 축산 농가에 큰 피해를 입히는 가축질병 예방을 위해 초동 대응 강화와 방역 점검 체계 등 농가 책임 방역 정착에 상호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시는 최근 무허가 축사에 대한 적법화와 악취저감형 친환경 축산업으로의 전환 등 축산 분야 현안에 대해서도 적극적인 관심과 동참을 당부했습니다. 당진 합덕초등학교 야구장이 지난 십구 일 조성 기념식을 갖고 본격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현재 당진에 조성돼 있는 야구 경기장은 송산야구장과 이번에 새롭게 조성된 합덕초등학교 야구장, 석문국가산업단지야구장 등 모두 세 곳으로 시는 향후 삽교 호수공원 야구장을 추가로 조성한다는 계획입니다. 특히 시는 야구 동호인 저변 확대를 위해 야구시설 인프라 확충과 함께 청소년을 중심으로 리틀 야구단 창단을 적극 지원할 계획으로 당진시의 야구도시 위상이 더욱 높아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한 주간 당진시 홍보 게시판입니다.
마을에서 가장 소중한 곳 도서관 제이 회 당진시 독서문화축제가 삼십 일 토요일 당진 시립도서관과 남산공원 일원에서 펼쳐집니다. 독서 오엑스 퀴즈와 공연, 체험 전시부스 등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마련된 이번 독서문화축제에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당진시 보건소에서 사 분기 건강증진센터 운동교실에 참여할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에어로빅, 필라테스 등 비만과 만성질환을 다루는 갱년기 운동교실과 요가와 난타 등 직장인들을 위한 다양한 운동건강 체험 프로그램들로 진행될 예정이니 건강한 생활을 위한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당진 시민의 날 기념 특별기획 콘서트 전인권 밴드의 그대여 이제 걱정 말아요 콘서트가 이십구 일 저녁 당진 문예의 전당에서 열립니다. 특별히 이번 공연은 당진시 발전에 기여한 분들과 사회의 귀감이 되시는 분들을 우선 초청해 공연 수익은 사회배려계층을 위해 전액 기부될 예정입니다. 당진 시민의 날을 기념해 마련한 이번 특별기획 콘서트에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바랍니다. 이상 한 주간 당진시 홍보 게시판입니다.
이상으로 시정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